자, 오늘은 자, 오늘은 어디에서 바로바로 여기 베리의 감옥 탈출입니다. 오, 자, 오늘 베리의 감옥 탈출 해볼 건데 이 테디가 있네요. 오, 아, 좀 내려놓자. 맞아. 오, 나 삼 인칭이다. 우와, 어떻게 이걸, 이걸 했잖아. 어떻게 이걸. 베리 감옥 탈출이 어떻게 된 거냐고. 베리의 가, 감옥 탈출 좀 이상해졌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생기지 않았잖아. 아, 나는, 아, 나는, 아, 여기로 가는 거 맞네. 아, 여기는 똑같다. 여기는 똑같아. 아, 오, 베리 들켰다. 나 여기 있는데 베리가 왜 안 보이지? 흥. 아, 이번엔 베, 아, 이번에 베리. 이번엔 베리가 왜 이렇게 움직이지? 원래 이렇게 움직이지 않았는데. 어이야! 에이, 베리. 에이, 베리 경찰관. 야, 베리 경찰관. 베리 경찰관. 당신, 저 잘못 안 했는데, 감옥, 감옥에 들지 마세요. 어, 여기 동전이다. 우와, 여기 있는 게 있는데? 야, 여기 더럽게 만들자. 야, 더럽게 만들어. 가자. 어? 와. 얘 체력 있잖아. 공격! 안 돼. 안 돼. 나 죽었다. 아, 이거를, 이걸 눌러야 되는구나. 아, 좋았어. 오예. 동전 얻었고요. 가자.
와, 여기도 좀비가 있다. 어. 이건 너무 쉬, so easy. 이건 너무 쉬워요. 이렇게 쉬운 걸 누가 해? 어, 요 어디, 어디로 가는 거지? 어, 여기다. 여기 이 길 맞다. 어, 여기 이 길 맞는데 이 유리 나르니까 아, 아, 이 좀비, 좀비, 아, 저격당했어. 저격당했어. 이럴 수가. 으아, 에이, 좀비가, 아, 아, 이거 열어야 되는 거야? 으, 으, 나 죽고 다시 해야겠다. 내 피가, 내 피가 이랬어. 방금. 와, 용암에 또 빠졌어. 가자. 와, 또 해야 돼? 와, 이거. 에이. 여기 이렇게 어렵지 않, 이건 정말 어렵지 않아요, 이게. 오케이, 동전. 동전 얻고. 오. 오, 여긴 어디야? 오, 여기! 아, 방금. 와. 그래디코라, 아. 그거네, 어고. 가자! 여기 동전 얻고. 가자. 뭐, 또 싸워야 돼? 뭐야, 이거? 여기 한 개밖에 없죠? 오케이. 됐다. 벌써 얻어주고, 동전 얻어주고, 올라가자. 베리, 하나. 인정? 어, 근데 베리, 왜 이렇게 뚱뚱하지?
어, 이제 어, 다시 도전. 다시 도전하겠어. 이번엔 잘 이길 수 있는지. 야, 이번에도 공격이잖아. 해요. 아, 강의 스크레톤을 죽였습니다. 이 동전 얻어주고, 이 동전도 얻어주고, 육 분, 육 분이다. 어, 어, 여기 스켈레톤 날 공격해. 오, 이런 한 수밖에 없어. 아, 죽었다. 응, 친구 초대해주고. 아하. 이히히, 나는 강아지. 나는 멋있잖아. 아, 드디어 체력이 채워졌다. 뭐, 아, 여기로 빠지면 안 되는구나. 와우. 어, 여기 보석 정말 많다. 오케이, 열어주고. 여기 들어가겠다. 오케이! 가자. 어디서? 싸워, 싸워, 싸워. 내 용은 빠진다. 오. 아하. 아니, 역시 제 고향. 우와, 벌써 이만큼 왔다고? 우와, 이러다 저 일 등 이기겠는데. 우와, 카프티, 어. 아, 여기. 뭐야? 얘 방구 너무 웃겨. 응. 오, 속도가 빨라지는 거. 챌린지. 아, 이, 이 여기 안에 가야 되나봐. 아, 이거. 안 돼! 아. 뭐, 이어서 가는 거야? 안 돼! 이거 나. 어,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 이거. 이게 잘못됐다. 뭐야, 이거! 아, 리셋 캐릭터. 리셋 캐릭터 해주고. 뭐야. 와우! 천 개 얻었어. 동전 천 개 얻었어. 이 안에, 이 안에 다 갔다. 어, 이 돈 어떻게 얻냐고? 아, 이거. 전혀 이거지. 우와, 동전. 우와, 동전 진짜 많아. 나 부자다. 세이프. 아, 이번에도 벨리가 있었어? 가자. 어, 뭐. 아, 여기 사다리를 찾아야 돼. 안 돼! 아, 죽었나? 안 돼. 어, 죽었다. 음, 먼저 가고 나서, 아, 뛰어. 오케이, 성공. 여기 동전 얻어주고, 동전 얻고, 솔직히 이거 너무 쉽다. 아, 여기, 여기 있는 거야. 아, 여기 조심. 조심해야 돼. 아, 너 다른 데로 왔네. 베리 감옥 탈출인데 다른 곳이야. 너무 달라. 이거, 내가 봤을 때 베리, 지금 원래 베리의 감옥 탈출처럼 너무 다른데? 원래 베리 감옥 탈출, Hit the bar. 거기. 아, 나 동전 부자다. 올라가자. 아, 잘못 왔다. 아, 여기로 가야 되네. 아, 갔어. 마지막 거 어딨어? 강 요리에서 간. 요리에서도 못 간다고. 아, 지금 봤어. 안 돼, 안 돼. 이러다 일 등 줘. 나는 꼴등만 안 하면 돼. 왜냐면 난 꼴등을, 난 꼴등만 너무 싫어. 아니, 여기 올라가야 되네. 여기 올라가야 돼. 뭐야, 어떻게 되냐고, 이걸. 아니, 동선. 아, 여기 위로 가야 되네. 뭐야, 이거. 아! 아, 피곤하. 어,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타이밍 잘 맞춰서.
오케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타임 잘 맞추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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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동전. 왜 안 돼? 뭐야, 왜 안 돼? 아, 이건 그냥 가짜다. Use box. 올라가고, 올라가서, 올라가, 올라가. 그냥, 아, 여기 밀리는 거구나. 아, 여기 레이저를 잘 피해가야 돼. 여기 레이저. 점프. 아, 너무 빨라. 이거 괜히 했어. 안 돼. 어, 괜찮아. 다행히. 오케이. 다행이다. 오케이. 이거 필요하고, 카페테리아. 아, 카페테리아 이거 너무 어려워. 오케이. 나 부자 됐어. 가자. Meet get ready to open. 이 매니키도 얻어줘야 돼. 돈 좀 챙기고. 어, 나 동전 다 얻어야 돼. 아, 나는 동전 다 얻는 게 오늘 목표야. 오케이. 아니에요. 아, 내 피 얼마 없다. 아. 이럴 땐 역시 매니키.
오케이. 좋았고. 가자. 너무 좋았어요. 이거.
Intruder. Intruder. The authorities have been notified. Leave immediately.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고. 설마, 아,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아, 맞다. 뭐야, 이거? 아, 아. 아니, 레이저 피해야 돼? 아, 레이저 피하기 좀 어려워. 아, 나 레크레이션 할, 아, 나 합기도 레크레이션 할 때 레이저 피하기 다, 어, 여기 이겨, 많이 이겼었잖아? 드디어 이것이 왔다. 아, 이어서 가니까 너무 좋네.
오케이, 탈출이다. 예! 드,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탈출했어. 어, 이 동전이 왜 이렇게 많아? 뭐? 와, 왜 뚫었어? 자, 가자. 베리의 감옥 탈출. 드디어 탈출이야. 아, 맞다. 여기 헬리콥터도 타고 가야 돼, 여기. 나 피어. 진짜 너무 아파. 아, 여기 빠지면 안 돼? 아, 여기 빠지면 안 됐었던 거야? 아, 여기 오버타임이야? 오버타임이네. 가자. 아니, 왜? 아, 맞다. 이거 동전, 동전 얻어주고. 아, 이거, 아, 이거 공격해야겠네. 아, 이거 뱀이 있었어. 얻어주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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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항상 이거 들고 있어야지. 나 항상 이거 들고 있어. 또 발견했어. 자, 올라가자. 가자, 올라가자. 자, 올라가자. 드디어 베리 감옥 탈출도 완료! 오케이, 배지드! 가자. 자, 드디어 베리의 감옥 탈출을 완료했어. 전 지금 몇 번, 제 몇십 년 만이다. 뭐야, 감옥이 열렸어. 톱 플레이어? 안 돼! 내가 이거 몇 등이지? 뭐야, 이거밖에 없는 거야? 안 돼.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